이솔로몬 노래잖아.
난 저렇게 서 있는
야, 이거 너무 잘 어울리겠다.
잘 어울려.
조금 어렸었다면
감동으로 바뀌어버렸어요. 무대에서 시를 쓰는 것처럼 감정을 너무 잘 표현해서 가수면서 음유시인이 됐다. 시의 노래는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우리한테 들려줬던 곡 중에 이 곡이 가장 좋았어요.
만약에 말야 지금 어땠었을까. 만약에 말야 우리 더는 허락되어지지 않아도 세월에 닫혀진 우리의 지금 이럴 거라면 지금 이럴 거라면 지금 어땠었을까 우리.
오, 목소리랑 잘 어울린다.
야, 좋다. 이야, 멋있네요.
후회하진 않을까. 기억뿐일지라도 세상에 닫혀진 우리의 날이 조금 어렸었다면 만약에 말야 우리 하진 않을까. 지금 이럴 거라면 만약에 말야
오, 멋있다.
우리 돌아볼까. 만약에 말야 수 있을까. 정말 사랑했다면.
무대가 끝났습니다.
좋았다. 잘했네.
만약에
유하 박수 쳐주는 거 봤어 방금?
점수 버튼 눌러주십시오.
그래서 뭔가 되게 차분하게 좋은 것 같아요.
유아 1등?
1등 같네요.
노래 들어봤어? 원래 노래 부르면 돼.
여기서 이렇게 해야 돼.
아이로서 감당하기에는 되게 좀 어려운 시간들이었어서 그냥 어린아이니까 그런 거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니까.
안녕하세요, 박성주입니다.
마스터분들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성주 마스터님. 연습하는 자리에 집중도를 좀 높이기 위해.
안녕하세요, 윤명선 마스터입니다.
좋은 사람이 좋은 노래를 오래 할 수 있다.
맞아.
자, 김유하 양과 이솔로몬.
야, 어떻게 저런 셔츠가 저렇게 잘 어울리니, 솔로몬은?
대단하다.
솔로몬은 1라운드 현재 4.
좀 잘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지.
My everything.
너무 예쁠 것 같다.
그러잖아.
예.
어머.
이솔로몬 씨는
잘할 수 있지. 난 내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예쁘고 꽃보다도 고와하는 일이라면 있어. 다 주어도 친구야. 사랑은 내 없는 나의 친구야. 뭐든지 할 수 있어. 기뻐하는 일이라면 있어.
좋아하는 일이라면
좋아하는 일이라면.
달달해. 달달해.
1번 김유하, 2번 이솔로몬. 자, 이솔로몬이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2번입니다.
진짜 도려냈어.
선택하기가 어려우시죠?
너무 많이 나가지고.
왜요?
그걸 몰라서 물으십니까?
마스터 점수는 240점입니다. 마스터분들
좋은 사람이 좋은 노래를 오래 할 수 있다.
맞아.
120점을 더 가져갑니다.
이거 잘했어.
180대 60입니다. 180대 60.
8라운드까지 간다.
점수가 조금 더 필요. 또 룰대로 진행합니다.
이거 하지 맙시다 우리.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마스터분들의 하트.
어이구 이뻐라.
자,
선택 오케이. 네. 아유, 야, 삼촌 미안해.
어디 저렇게 어떻게 씩씩할까?
너 정말
아이고 힘들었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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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힘들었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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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공주 미안해 삼촌이.
이제 유하 고생했어. 아이고, 국민 가수 한다 고생했어.
잘했어. 사랑해.
국민 응원 점수까지 합한 순위를 차이입니다. 박장현 씨와 9점 차이. 이병찬입니다. 이병찬. 5위 순위가 아주 놀랍습니다. 자, 5위가 누굴까요? 공동 3위가 두 사람, 고은성, 김희석.
나 진짜. 야, 얼굴 여기다.
동현입니다. 김동현 씨가 5위입니다.
진짜 마지막까지 알 수가 없다.
박창근 씨가 자, 2위가 지금 5위로 내려앉았기 때문에 4위까지 갈 수 있을까요?
4위.
준결승 전체 4위 확인합니다. 이솔로몬, 고은성, 김희석.
어머. 멋있네. 허허, 이 참.
자, 김희석 누가 top3에 들어갑니까? 들어가는 사람과 아쉽게 10, 11위 먼저 보겠습니다. 2위와 10, 11위입니다.
왜 그래? 안고 싶어서 왔는데 그냥. 응, 좋아.
김영음 10입니다. 12 누굽니까? 자, 이제 준결승 최종 순위 1위 누가 될까요?
있었는데 1라운드 했었어.
결승전에서 가장 좋은 1위와 2위를 1위 보여주세요. 고은성입니다. 8점 차이. 2위입니다.
너무 축하한다.
고은성 씨가 받으면서
와.
자, 퇴근하겠습니다.
그 결승전에는 김영흠, 손진우, 조연호, 박창현, 이병찬, 김동현, 박창근, 김희석, 이솔로몬, 고은성 씨를 비롯해 K-팝 스타는 누구에게로?
잘할 수 있어. 많이 도와줄게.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해. 준비 잘해.